평안을 위하며 문안합니다. 갈렙의 론, 근본에는 외치는 자입니다. 그 상중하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제, 그렇게 들었으나 나는 이르노니. 그 첫 번째 시간, 성경 마태복음 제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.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. 아멘. 갈렙이 근본에 증거하여야 할 말씀을 성령 안에서 받았는데요. 그 전할 바 말씀의 프레임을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, 그동안 너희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들었으나, 그 삼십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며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, 그 같은 맥락에서 그동안 너희가 서기관, 율법사, 랍비 등으로부터 그렇게 그렇게 들어왔었으나 허나 나는 너희에게 그것이 그 즉슨 이렇다 하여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셨던 그 틀에서 말씀을 들어가게 드리게 되겠습니다. 막 그 처음으로 광야 세례 요한의 외침, 그 세례 요한에 대하여 예수님의 이렇다 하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막 아시는 바와 같이 세례 요한의 인기야말로 그 사람 당시 때엔 말할 것도 없거니와 막 오늘날까지도 그 세례 요한에 대하여는 대단한 인기를 부여하고들 있습니다. 뭐, 아, 뭐 왜 아니겠습니까? 뭐 예수님의 평가대로만 해도 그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상반절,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사람보다 큰 이가 없음, 음, 이러하셨던 그 평가 그대로 그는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잉태에서부터 어, 출생, 그리고 그의 에, 부르게 된 이름도 그 작명을 하나님에 의하여 어, 이루어졌던 것이었고, 그리고 그는 그야말로 유명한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부부에게서 에, 아주 늦게 노인이던 이 노부부에게서 났을 뿐 아니라 그가 그 어미의 뱃속에서 뱃속에 있던 중에 동정녀 마리아 태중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고, 그 태중에서부터 예수님을 알아보고 기뻐 뛰었던 자, 뭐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소개입니다. 그러한 사람으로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 예수님 앞서가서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 앞서가서 예수님 앞에 놓여있는 산을 깎아 골을 메우고 막 굽은 길을 곧게 하여 드려서 주님이 자기 백성에게 다가가시는 길을 평탄하게 해서 그 굽은 길을 첩경으로 아주 지름길을 해서 어 예수 앞에 제공하도록 할 그런 사명을 갖고 태어난 자였으니, 아, 그야말로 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역사 속에 이런 음, 세례요한 같은 이런 자가 또 어디 있었겠느냐, 그것입니다. 그랬는데, 예, 그랬는데 이 세례요한 그 사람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지, 예수님의 그 뒤편 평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하반절을 보면 그가 그렇게 났지만 하지만 어, 그렇게 대단한 유일하다 할 만큼 큰 자로 났지만 하지만 천국에서는 천국에 가, 가서 보면 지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클 것이니라. 무슨 말입니까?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적은 그런 대우밖에 못 받을 그런 자이라 라고 어, 말씀하셨습니다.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? 그가 나기는 대단하게 났지만은 그 이후에 혹 세례요한 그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 예수께서 자기에게 세례받겠다 하시며 그 요단강에 <clears throat> 다가오셨을 적에 그 십사 절 아니 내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지, 아, 당신이 어찌 그 높으신 주께서 어찌 내게 세례를 받으신단 말입니까? 라고 어, 예수님께 말씀드렸던 걸로 보아서 요한 그 사람 속에 지식, 뭐 물론 상식이겠습니다만은 세례를 주는 자는 그 세례를 받는 자보다 크고 위인 것으로 알았기 때문이었겠습니다. 또 이건 또 상식입니다.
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그런 말에 대하여 그 십오 절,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이 내가 네게 세례를 받고 너는 내게 세례를 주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라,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도 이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? 아, 이게 하나님 의를 이루는 것일진데, 이 하나님의 의란 말은 질서요, 거룩이요, 어, 체계요 이런 말인데, 아, 이게 하나님의 의 이루는 것이라면, 다시 말해서 예수가 내게 세례를 받고 내가 예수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일진데, 아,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 예수가 과연 내가 그동안 알아왔고 기대해왔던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어 내가 그의 신들매도 들지 들어 풀어드리지 못할 어, 그런 나는 그런 자일 뿐이고 그는 그야말로 나보다 크신 이다 어, 라고 여겨왔고 또 그렇게 알았으므로 그렇다 싶어서 예수님이 내게 세례를 베푸시라 했는데 예수께서도 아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도 당신이 내게 세례를, 세례를 베풀어야 한다 하시니 아, 의심나지 않았겠습니까? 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 그렇다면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주 대신 만왕의 왕 되신 이가 과연 당신 맞사옵니까? 라고 질문하는 데까지 이르렀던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런 것이고 보면 본의 아니었겠습니다마는 세례 요한의 예수에 대한 그때 첫 만남에서 일어난 이 곡해가 이 곡해가 발단이 되어서 그야말로 예수님의 자기 백성에게 나아가실 그 굽은 길을 어, 어, 메꾸어드리고 어, 첩경을 만들어 드려야 되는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는데 이 곡해에서부터 어, 발단이 돼서 첩경을 내드리기는커녕 아, 세례 요한 자기와 및 자기에게 오는 많은 백성으로 하여금 되레 자기의 의심이 다 전파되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 모두 합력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오시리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옵니까? 라고 하는 반전이 일어나 버렸던 겁니다. 이건 큰 사건이고 큰 충격입니다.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그야말로 자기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에게 환영받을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 앞서가서 다 정지작업하고 첩경을 만들어놔서 바로 만나질 줄 알았는데 그 백성이 예수께 나와가지고 오시리가 당신입니까? 아니지요? 이렇게 됐으니 영접은커녕 오히려 거부하게 됐습니다. 예수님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. 오히려 만나기 전에는 그대로 믿고 열심히 기다렸고 믿었는데 이 세례 요한의 이, 이 곡해가 모두 전파되어 가지고서 모두가 이런 엄청난 사건이 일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세례 요한은 이렇게 된 그 원인의 제공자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예수께 길 닦아 준 자가 되었어야 했는데 주려고 준비하고 다 나섰는데 되레 예수님께 거침이 되고 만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. 그야말로 자기는 잘 생각하고 잘 믿고 잘 섬긴다고 하는 것이 첫 만남에서 큰 오해가 일어나 버렸던 겁니다. 그의 그 곡해에 의한 예수님께는 첩경이 아니라 오히려 거침의 행위가 되었는데 이 거침의 행위는 거기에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. 계속되었습니다. 아니, 자기가 그 <clears throat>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 예수님 앞서가서 예수 그의 길을 평탄케 하여 그에게 첩경을 예비하여 드려야 할 자였음. 그런 사명을 받고 저가 낳고 광야에 나아가셨음. 아, 그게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이요 자기가 받은 바 지킬 바 사명이었음. 진정 오신 바 자기 앞에 나타나셨던 바 이 예수님이 자기에게 그럼 누굽니까? 누구십니까? 대단한 기다리던 그이가 자기 앞에 나타나셨는데 그가 자기에게 대하여 가히 누이시라고. 요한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예수님이 세례 주시기 시작했는데 살렘에서 세례를 베푸시는데 그 요단강 바로 마주보는 에논에서 이 세례요한이 예수님과 맞불 세례를 어떻게 줄 수 있었단 말입니까? 그러나 백성들이 어쩌면 제대로 판단했던 걸까요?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요단강 그 폭이 그렇게 넓지도 않은데 이 편 저편에서 지금 맞불 세례를 서로 주고 있는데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왔다가 어, 그 그 이십육 절을 보면은 음, 예수님의 세례 주는 곳으로 대부분 몰려가게 되었습니다. 아, 가봐야 안 되겠습니까? 아, 그동안에 기다리자 오신다, 곧 나타나신다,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러이러합니다 했으니까 어, 몰려갔겠지요. 그럼 몰려갔으면 자기도 따라가서 제자가 되든지 해야 될 텐데, 아, 이 세례 요한 그렇게 되는 것을 보고 어쩌면은 요즘 자기 교인 뺏기면 막 그, 어, 어, 대단한 반응을 하듯이 이 세례 요한 얼마나 발악적으로 그 예수께 간 자들을 되불러 드렸던지 자기에게로 다시 오게 만들었던지, 아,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어쩝니까? 오히려 예수님이, 아, 예수님은 이제 그 세례 요한이 말씀, 저, 저, 예표하여 준 대로 지금 정작 물의 세례를 시작했는데 그 세례를 계속할 수가 없으셔서 이 맞불 세례 놓고 또 세례 요한이 예수께 온 사람들을 다 불러가고 하니까 얼마나 그 분위기가 안 좋았겠습니까? 해서 예수님이 오히려 그 마땅히 하셔야 될 세례 사역을 접어, 접으셨더랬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 세례 요한 때문에 이제 세례를 계속할 수 없이 그렇게 접고 계시다가, 어, 세례 요한은 계속적으로 세례를 주고 있었고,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요한이 붙들려갑니다. 옥에 잡혀갑니다. 그래서 옥에 갇힌 후에 그 십오 절 비로소 예수님이 예, 계속 하셔야 했던 것을 요한 때문에 접었다가 그 접었던 사역을 다시 시작하였다라고 기록한 것을 보면 이 요한의 위세와, 어, 또 이 요한의 예수에 대한 저항이 막 어느 정도였었는지 그것을 막 우리 충분히 헤아리고도 짐작이 됩니다. 예수님 막 겨우 이렇게, 예, 기다렸다가 요한이 옥에 갇혔다는 말을 듣고 당신의 사역을 이제 다시 시작을 하셨는데, 아, 그것도 또 끝이 아니었습니다. 아, 요한 그 사람, 아, 심지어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여전히, 아, 예수에게로 간 사람들에게서 옛날 자기에게 왔던 사람들을 더 불러갑니다. 불러다가 세례를 시켜서 자기의 사상, 자기의 의심된 바, 물론 곡해에 의한 것이었지만은 아, 자기의 그 충격받은 것을 그대로 전해주었더니 세례 요한에게 갔다 오는 사람들마다 예수께 다시 와서 말합니다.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삼 절, 오시리가 과연 당신 맞습니까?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 아닙니까? 라는 말을 싣고 와서 예수님에게 물어보게 하였으니 그 분위기가 과연 어떠했겠느냐 그것입니다. 예수님 오시자마자 사역이 이런 어려움을 당했어요. 이에 예수님 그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 거룩하시고 중하신 예수님께서, 하나님의 아들의 위풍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 요한에 대하여 입을 여십니다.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, 아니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갔더냐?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보러 간 건 아니었겠지? 그 팔 절 부드러운 옷 입은 자 보러 간 것도 아니었을 테지. 그런 자는 그 광야에가 아니라 왕궁에 있음이 아니더냐? 그러면 그 광야에 갈대 보러 간 것도 아니겠고 광야 보러 간 것도 아니겠고 그 광야에 간 것이 그 구절 그러면 그 선지자 보러 간 것이더냐? 암 세례 요한 그, 어, 그의 모습을 보러들, 그의 입에서 외치는 소리를 들으러들 그 광야에 가서 댔겠지. 그 하반절 옳다. 그는 모든 선지자들보다 나은 자니라. 특별하게 온 역사 전체 속에 그렇게 난 자가 어디 또 있더란 말이냐? 참으로 여자가 난 자 중에 그런 자는 없었느니라. 그러면 뭐하냐? 그러면 뭐하냐? 지금 세례요한 저로 인하여, 세례요한 그 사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인 나의 갈 길이 이렇게 막혔으니 그가 내게 내어줘야 할 첩경, 그가 받은 바 사명, 내게 내어줄 첩경을 내어준 그런 사람이 되기는커녕 그렇지 않아도 막혀있던 산을 더 높아지게 하고 골은 더 깊어지게 하여 내가 내 백성에게 나아갈 길을 이렇게 더 어렵게 만들고 차라리 아예 막아 놓았으니 그의 지금 하고 있는 그의 그 언어와 그 태도가 어찌 내 아버지의 그 사람에 대한 뜻이었겠으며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에게 준 내 앞서가서 나의 길을 내라고 한 그 명 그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었겠느냐? 그 사람 요한 비록 나기는 그 십일 절 상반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였으면 분명하다마는 그리했을지라도 그 하반절 그러나 그 이후에 그가 내게 미친 이 악영향을 고려해서 볼 때, 그리고 그가 하는 그 교만한 태도를 두고 볼 때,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하반절, 그러나 그리 났을지라도 그러나 천국에 가보면 천국에서 평가하여 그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계산해 보면 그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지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는 크니라. 다시 말해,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자일지니 천국에서 그를 가히 찾을 수나 있겠는가? 예수님 입에 세례 요한에 대한 준엄하고 단언한 그런 엄중한 말씀이셨습니다. 그 혹 부끄러운 구원이라도, 그것도 가장 부끄러운 구원자보다 더 부끄러운 그런 구원이라도 받아서 천국 끝내에 들어와 있으면 다행이겠는, 다행이겠는데 하는 생각을 갖게 한 이 말씀이, 세례 요한에 대한 이 말씀이 예수님의 나는 세례 요한에 대하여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 것입니다.